자, 이번 시간에는 탁자 다리를 좀 만들어 볼게요. 자, 탁자 다리를 만드는데 그럼 그림을 봅시다.
네.
지금 우리가 만드는 게 실은 여기 있는 그림하고 좀 형태가 좀 많이 달라요. 그죠?
네.
네, 여기를 따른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가 앉아있는 책상을 놓고 했기 때문에 그게 좀 다른 건데, 여러분들도 이걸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이제 자유롭게 여러분들 책상 다리를 뭐 앉아있는 식탁이나 요걸 보고 자, 기준을 잡으시기 바랍니다.
네.
자, 그러면은 요 밑에다 탁자 다리를 놔야겠죠?
네.
그러면 탁자 다리를 놓으려면은 이제 일단은 크기부터 좀 정해 봅시다. 크기가 어느 정도 될까요?
음.
요거는 보니까 요게 가로가 1000이었죠?
네.
그러면은 솔직히 그 그림에 나와 있는 탁자 다리가 좀 굵긴 해요.
음.
굵으니까 요렇게 할게요. 그 가로 50mm, 세로 50mm. 그 다음에 높이는 한 600으로 잡아 봅시다.
네.
저는 제가 알아두셔야 될 건 제가 말한 건 무조건 밀리미터 기준이에요.
네.
네. 가로 50mm, 세로 50mm, 그 다음에 높이 600mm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우리가 새로운 난관에 부딪혔는데, 자, 그림을 한번 다시 켜볼까요? 그림을 보면은 탁자 다리가 요 끝에 모서리에 딱 붙어 있죠.
네.
네.
음.
자, 어떻게 해야 될까? 1, 2, 3D로 돌아가 봅시다.